안녕하세요. 미국을 알려주는 Silicon Valley Noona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명품 가방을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가지고 있었지만 거의 사용하지를 않았어요. 상태는 새 것과 동일하죠. 앞으로도 안 쓸 것 같아서 중고시장에 내놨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팔 년 동안 사지 않습니다. 결국 거래처의 중요 고객에게 선물처럼 드렸습니다. 이걸 받은 입장, 여러분이 그렇게 선물을 받았다면 어떤 기분이실까요? 진심 어린 선물일까요? 아니면 그냥 안 팔려서 나 주나 이런 느낌일까요? 물론 명품 가방이 아니라 보잉 칠사칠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보잉기는 그 자체로도 매년 수십억 원이 드는 하늘 위에 돈 먹는 하마라고 불릴 정도로 철저한 관리와 유지가 필요한 복잡한 물건입니다. 팔 년 넘게 아무도 사지 않았던 이 초호화 보잉 칠사칠 전용기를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에게 카타르가 넘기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이 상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선물이 아니라 덤프다. 그냥 골칫덩어리 떠넘겼다 이 말이죠. 어? 어떻게 칠사칠이 골칫덩어리인가? 한번 오늘 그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카타르가 트럼프에게 선물로 주는 비행기는 보잉 칠사칠 비아이피인데요. 원래는 상업용 여객기로 사백 명 이상을 태울 수 있는 초대형 비행기입니다. 하지만 이 카타르 비행기는 단 팔십구 석만 설치해서 하늘의 궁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카타르 왕실이 보잉으로부터 인도받았고요. 기체 가격만 삼백육십칠 밀리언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사천구백 원입니다. 그런데 비행기를 가져와서 인테리어 완성하는데 무려 삼 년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인테리어 비용도 뭐 수백억 원대라고 추정이 됩니다. 이 비행기의 비행시간은 천백 시간 미만으로서 거의 새 비행기 수준입니다. 유지비는 얼마나 들까요? 이 비행기는 단순히 비싼 것만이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시간당 운용비가 이만 삼천 불, 약 삼천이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연료비, 정비, 승무원 인건비도 포함하면 엄청나고요. 일회 운항에 몇 억씩 깨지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비행기가 왜 안 팔렸을까요? 이천십팔 년부터 매물로 나왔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 아무도 구매 의사가 없었습니다. 크게 이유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너무 크다. 일반 개인 제트 수요자에게는 너무 over spec이다. 사이즈 때문에 공항과 인프라 제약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운용비가 폭탄, 운용비 폭탄. 유지 자체가 상업 항공사 수준의 자원을 요구하기 때문에 부담스럽습니다. 세 번째, 코로, COVID 때 시장이 냉각되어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private jet 시장이 위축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유가 가장 큰데요. 기종이 단종이 되었습니다. 보잉 칠사칠 자체가 단종이 되면서 부품 수급도 불안정해서 인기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기사가 있어서 하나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항공 전문 기자가 이 비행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쓰면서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거의 예언입니다. 이 사람이 그 기사 마무리에 카타르가 이 비행기의 구매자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다. 그러니 결국 이 보잉 칠사칠을 누구에게 선물하게 될지 궁금해. 그리고 이 말은 오 년 뒤에 현실이 되었습니다. 정말 팔지 못하고 선물로 미국 대통령에게 준다고 나왔으니까요. 그런데 카타르에서 보잉 칠사칠을 선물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터키 대통령에게 덤프인지 선물인지 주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카타르는 이 비행기를 이천십이 년에 역시 인도받았고 이천십팔 년 팔월에 매물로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 기체는요, 비행시간이 단 사백삼십육 시간, 거의 새 제품하고 동일했습니다. 역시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달 뒤에 터키 대통령에게 기증을 합니다. 당시 터키는 경제 위기 상황이었고 국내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국민은 고통받고 있는데 대통령은 수천억짜리 비행기를 받는다. 어, 외교적인 모욕이고 어, 정치적 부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잉 칠사칠은 팔리지 않으면 선물처럼 포장해서 지금 다른 나라 정상에게 넘기는 수순이 반복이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카타르 왕실은 또다시 칠 년째 팔리지 않는 칠사칠팔 전용기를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게 제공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걸 거절하, 거절하는 것은 멍청한 짓이다. 나중에 자신의 재단에 기부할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언론은 이거는 선물이 아니라 팔리지 않는 거 떠넘긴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미국 알려드린 실리콘밸리 누나였습니다.